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위메이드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오늘 안 좋은 소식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이제 개인이 사고 거래량 증가하면서 밀렸어요. 그리고 이제 누적 수급을 이제 개인이 강하게 만들었다. 일단 수급상으로 일단 이쁜 모양은 아니죠. 거의 하한가 근처까지 갔으니까 일단 이쁜 모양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종가가 저가로 끝났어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빠지게 된다면 구만 이백 원, 그 다음에 이제 강하게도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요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요 라인. 요, 여기가 이제 돌파한 고점이 몸뚱아리 정도 되니까 뭐 육만 칠천 원. 근데 여기까지 뭐 밀릴 수도 있겠죠. 일단 육만 칠천 원. 말도 안 되는 금액인 것 같지만 일단 적어 놓고요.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N자형으로 빠지게 된다면 요 N자형도 있지만 이제 이 N자형이 최우선 마디가 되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졌고 올라갔고 이렇게 내려오는, 뭐 거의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구만 원, 육만 칠천 원에서 두 군데에서 기다렸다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 십오만 원 넘어가기 전까지 이제 매수가 안 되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일봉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분봉상으로 이제 어저께 말씀드렸는데 요 구간에서 일단 살 수가 없었어요. 십이만 칠천 원. 그리고 요 구간, 요 구간 매수가 됐다면 일단 수익 구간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전저점 언저리 왔기 때문에 여기 이탈하면서 이제 이 양봉을 이탈하면 이제 손절 치는 거니까 손절을 쳤으리라 생각을 하고 다시 이제 이거 다 지워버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이제 크게 내려오게 된다면, 크게 내려오게 된다면 일단 마지막 추세선이 그냥 이렇게 나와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냥 요 보이는 차트만 갖고 얘기를 했을 때, 그럼 얘가 이제 추세선을 이렇게 복사를 하면 요 하단까지 일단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중심축 자리가 요 정도 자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자리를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현재 상태에서 저항이 좀 강한 구간이 요 정도 구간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요 정도 구간, 여기보다는 요쪽 라인이 조금 더 강할 것 같네요. 조금 더 위쪽으로 잡겠습니다. 개보리 띄운 구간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오늘의 이 개보리 띄운 구간은 무조건 저항이 돼요. 오늘 고점이 십삼만 삼천오백 원, 십삼만 삼천오백 원. 여기는 무조건 저항이다. 그 다음에 십이만 사천오백 원, 그 다음에 십일만 오천오백 원. 요 정도 구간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얘가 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이십일선 급하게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 이 근처에서 한번 이십일선에서 두들겨 맞고 내려와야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 저점을 지지하면서 다시 뭐 쌍바닥 패턴을 그리던 짝꿍댕이를 그리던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여기 넘어갈 때 이 대칭으로 그려야 된다는 거. 그리고 다이렉트로 넘어가기보다는 이십일선이 강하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돌려야 돼요.
뭐 특별한 뉴스가, 이번 뉴스가 그러니까 위믹스인가? 그게 뭐 정산 처리됐다라고 좋은 소식이 돌리면 물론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뜨겠죠. 하지만 일반적인 차트는 이렇게 저항을 때리고 눌렸다 다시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돌파하면서 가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중심축 자리니까 요선 중심축 자리니까 여기는 얘기해서 조심하셔야 된다. 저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예. 이렇게 빠지는 자리는 그러면은 칠만 이천 원이잖아요. 칠만 이천 원. 요 분봉상으로는 이렇게 잡는데, 근데 이제 요 자리가 있고 이쪽에서 이제 갭으로 떴기 때문에 이, 이쪽 구간만 이제 크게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끝까지. 그리고 이제 N자형을 잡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고점에서 이렇게 잡는 거니까 얘는 십만 천 원, 십만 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요 갭을 더하는 또 이제 목표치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요만큼이 이제 슈팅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여기다 빼갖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철저하게 일단 안 좋은 뉴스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내려오면 요 꼬다리 고점이 이렇게 하나 생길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좀 밀렸다가 이 고점을 넘어갈 때 잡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눌렸고 요렇게 가는 N장 정도에서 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일단 현재 상태에서는 너무 밑으로 빠졌기 때문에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접근하시면 돼요. 아니면 내일 만약에 오 분봉에서 시가를 넘어갈 때, 그러니까 일, 이, 삼, 오 분봉에 일, 이, 삼 봐서 첫 번째 봉이 만약 양봉이 뜨면 뭐 어쩔 수 없겠죠. 음봉이 뜨면 이 시가를 넘어가기 전까지 절대 잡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 음봉의 저가나 여기서 치고 올라갈 때 이 저가를 혼자 잡고 가셔야 돼요. 이건 특히 역배열이기 때문에. 예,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